네, 안녕하세요. 김종혁입니다. 자, 오늘 시월 십삼일 예, 일요일입니다. 일주일 만에 영상 올리게 되었습니다. 자, 오전 열한 시 사십 분, 예, 오늘 일요일입니다. 날짜 수정하고, 자, 영상 소개하기 전에 자, 개인적인 생각을 예, 공유하는 영상이고, 어, 차트를 주로 보는 네, 그런 영상 올리고 있습니다. 음, 코스피가 내려가야지 수익 나는 구조, 또 올라가야지 수익 나는 레버리지, 예, 이렇게 곱버스 레버리지 둘 중에 저는 이제 폭락했을 때 예, 내려가야지만 되는 그런 구조를 하고 있습니다. 음. 자, 지난 영상 때 음, 일봉 이십 선 방향, 그리고 캔들이 이십 선 위에 있냐 아래에 있냐, 예, 이거 먼저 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영상 설명 중에 예, 혹시 뭐 글자가 틀리거나 예, 진행이 좀 매끄럽지 않아도 이해를 좀 해주시고, 예, 똑똑하지 않습니다. 예, 노력을 많이 합니다. 그것만 좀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일봉상 여기 메모장 잠시 꺼낼게요. 자, 보시면 일봉의 이십 선 방향, 캔들이 이십 선 위에 있는지, 자, 지금 보시면, 자, 빨간색으로 그릴게요. 이십 선이 육십 선에 대해서, 네, 여기 보이시죠? 육십 선에 대해서 빨간색 이십 선이 이렇게 오 번 모양, 음. 그 위에 이렇게 오 번 모양 위에 캔들 오렌지색 그릴게요. 이렇게 지금 이십 선 위에 있습니다. 자, 오일선을 제가 따라 그립니다. 오일선. 오일선이 다음 주에 N자를 주는지, 여기서 쌍봉을 주는지, 음, 요거죠. 요거를 지금 이제 찾아내야 되는, 예, 그런 시기가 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쌍봉을 주는지. 자, 요거 설명을 했습니다. 이십 선 방향, 이십 선이 여기서 지금 보시면 이렇게 방향을 틀었어요. 여기서 이십이 위로 윗방향을 가는지, 여기서 아랫방향을 가는지, 예, 요것도 설명을 드릴게요. 그림을 이천 년도 그림 갖다 놓겠습니다.
여기 있죠? 지난 영상 때 예, 같이 봤던 거. <clears throat> 자, 여기 보시면 이 이십 선이 이렇게 쌍바닥을 주는지, 여기서 이렇게 쌍바닥을 주, 주는 척 하다가 오일선이 이렇게 내려와서 이렇게 빠져버렸습니다. 예, 오일선이 두 가지로 내려갑니다. 오 번 모양으로 내려가는 거 이십에 대해서, 그리고 쌍봉으로 내려가는 거. 음, 보시면 요거 요거 빨간색 이십 선, 이십 선 얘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내려갔어요. 요거죠, 요거 이십 선에 대해서 위에 빨간색 그을게요. 이십 선에 대해서 오일선이 쌍봉으로. 자, 여기서 보시면 오일선이 여기서 이렇게 내려와야 이십이 밑으로 이렇게 꺾입니다. 근데 다음 주에 이 오일선이 만약에 N자를 준다면, 이렇게 이십에 대해서 N자를 준다면, 음, 깨끗하게 줍니다. 여기 이십에 대해서 오일선이 N자, N자. 그러면 여기서 직전 고점을 돌파하면 안 되겠죠? 그죠? 고, 저, 곱버스를 살려면 여기 직전 고점을 돌파하면 안 되겠죠? 예, 만약에 고, 고점을 돌파한다면 그때는 또 레버리지로 바뀝니다. 그 그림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십삼 년도 그림입니다. 자, 음. 자, 복사기. 자, 요거는 이천 년, 예. 예, 요게 이천 년도고. 음. 자, 구십삼 년도 그림 갑니다. 자, 다음 주는 요거를 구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십삼 년도 여기 있네요. 음. 보시면, 여기 보시면 얘가 지금 음, 독립실행 다시 넣어야 되고, 음, 됐고, 얘도 어, 됐네요. 자, 자, 보시면 요 오일선이 지금 이렇게 N자 밑에 이십 선에 대해서, 그죠? 자, 여기 보시면 이십 선에 대해서 오일선이 지금 N자를 그리려고 합니다. 그러면, 그러면 다음 주에, 다음 주에 구분해야 될 것을 메모장에 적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삼일, 예, 다음 주 월요일 날 십사일부터 십팔일까지 총 오 일간 차트 예상도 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이거 지울게요. 육십 선, 육십 선, 네, 오일선이, 음, 오일선이 육십 선 돌파하지 않아야 된다. 오일선이 육십 선을 예, 돌파하지 않아야 된다. 엑스엑스 적어 놓을게요. 자, 그거 설명 들어갑니다. 자, 그거 설명 들어갑니다. 자, 다음 주 차트 예상도 저는 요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보십시오. 여기 밑에, 여기 저기 육십일 선 밑에, 자, 여기 육십일 선 밑에, 지금입니다. 육십일 선 밑에 오일선이 녹색선, 녹색선 오일선을 파란색으로 지금 따라 그리고 있습니다. 다음 주에 N자를 주면서 육십일 선을 돌파하면 안 된다. 돌파하면 안 된다. 그럼 곱버스 하면 안 됩니다. 지금 갑니다. 오일선이 N자를 주면서 육십일 선을 돌파하면 안 된다. 그죠? 직전 고점 근처에서 맞고 떨어져야 된다. 자, 요거 육십일 선, 요거는 오일선이 육십일 선 근처에 맞고 떨어지죠. 그래야 이십 선이 이렇게 내려오다가 턴을 하다가 이렇게 오 분 모양으로 떨어진다. 예, 이상입니다.
이해를 하셨겠죠? 자, 댓글 확인해보고 한번 궁금한 거, 아죠, 저 복습 한번 하도록 할게요. 자, 일주일 만에 예, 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예, 늘 댓글 예, 가끔씩이라도 올려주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즐거운 저녁 시간 되세요. 배움이 되는 영상 감사합니다. 아, 솔라님 오랜만에 예, 댓글 남겨주셨네요. 고맙습니다. 자, 나머지는 예, 택시 영상이고 <clears throat> 자, 아, 복습을 한번 하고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복습을 하고 예, 요거죠. 저는 다음 주에 저는 다음 주에 요렇게 보고 판단을 할 것입니다. 자, 오일선이 육십선을 돌파하면 안 된다. 이렇게 설명을 해놨습니다. 자, 파란색으로 육십일선을 그냥 선만 봅니다. 육십일선. 이런 거 숫자 보지 마시고 과거 차트입니다. 육십일선을 그어놓고 육십일선을 그어놓고 육십일선을 그어놨습니다. 여기 지금입니다. 지금 이십사 년도. 예, 여기서 뭘 보느냐? 오일선이, 오일선이 지금 N자를 주려고 해요. 녹색선 오일선이 이 육십일선을 돌파하면 안 된다. 여기 보시면 오일선이 육십일선을 맞고 떨어져요. 여기 돌파 안 했죠? 지금 여기 보시면 돌파하는 겁니다. 오일선이 육십일선을 돌파를 했어요. 그죠? 그럼 요거를 조금 더 쉽게 해석을 하면 직전 고점을 돌파하면 안 되겠네. 여기 여기 직전 고점을 돌파하면 안 되겠네. 여기 이거 이거 직전 고점을 돌파하면 안 되겠네. 여기 직전 고점을 돌파하면 안 되겠네. 그죠? 오일선이 이렇게 꺾였죠. 얘는 오 번 모양으로 이렇게 꺾였어요. 얘는 가다가 이렇게 해서 여기서 이쯤에서 이렇게 내려가야 되겠죠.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되었듯이.
예, 보십시오. 오일선이 직전 고점을 돌파해서 N자를 줘버렸어요. 직전 고점을 돌파해서 N자를 이렇게 N자를 줘버렸어요. N자. 여기, 여기 직전 고점을 돌파해버렸어. 그죠? 자, 복습 했습니다. 그래도 한 번 더 복습할게요. 다음 주에, 다음 주에 거래일이 오 거래일이 있어요. 월화수목금토. 다음 주 캔들이 여기, 여기 직전 고점, 여기 오일선이 이렇게 따라 올라갈 거 아닙니까? 만약에 고점 돌파를 한다면 여기를 돌파하면 안 되겠다. 그럼 곱보수 하면 안 된다. 자, 여기, 여기 직전 고점, 여기를 오일선이 N자로 이렇게 여기 N자로 돌파를 해버렸어요. 그죠? 그러면 다음 주 종가가, 종가가, 다음 주 종가가 여기 보시면은 직전 고점 여기죠. 요거 <clears throat> 요거 요거 얼마예요? 이천육백팔십일. 그죠? 이천육백팔십일, 구백이십팔, 예, 구백십삼. 그러니까 여기 육십 선 근처에 이렇게 굳이, 굳이 억지로 똑같이 그린다면 육십 선 근처에 이렇게 캔들이 여기서 여기서 스탑이 돼야 돼. 여기서 돌파하면 안 돼. 이렇게. 그죠? 이 근처에서. 그래야 캔들이 이 오일선이 이렇게 캔들 따라 이렇게 올라가다가 여기서 이렇게 꺾어야 돼. 자, 여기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꺾였고 이렇게 이렇게 꺾였어요. 결론적으로 육십일 선 위에 캔들이 올라타지 않았죠? 예, 육십 선 위에 올라타지 않았어요. 여기는 지금 보시면 육십 선 위에 올라타 버렸어요. 이렇게. 그래서 오일선이 N자를 주고 밑에 이십이 턴을 했어요. 이렇게 내려오다가 이렇게 턴을 했어요. 여기 이렇게. 얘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턴을 하려고 했는데 육십 선에 맞고 오일선이 이렇게 돌파하지 않고 여기서 밑으로 밑으로 오 번 모양. 얘도 마찬가지로 육십, 저, 이 육십에 대해서 오일선이 이렇게 해서 여기서 뚫으면 안 돼. 예. 계속 같은 이야기 지금 계속 하고 있습니다. 예, 요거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상이고요. 옵션 만기 지난주 예. <clears throat> 선물 옵션 만기 승자는 누가일까? 누가 승자가 되었을까? 지난주 제가 지금 감기 그 창문을 열어놓고 놨더니만 예, 콤, 감기 기운 비슷하네. 예. 자, 자, 건강 다 챙기시고. 자, 지난주에 기관들이 수익이 났어요. 손실을 누가 봤느냐? 개인들이 손실을 봤어요.
예, 외국인 조금 손실 봤는데 확정 손익이 이만큼 위에 플러스죠. 예, 적혀 있는 거 그냥 그대로 읽습니다. 예, 이거 뭐 알아봐야 아무 도움도 안 됩니다. 예, 공부하지 마시고 그냥 만기날, 옵션 만기날 그냥 한번 보고 넘어가야 됩니다. 여기 보면 확정 손익이라고 체크해놨죠. 예, 개인들이 엄청 엄청 손실 봤어요. 마이너스. 예, 이거 그냥 그대로 읽으면 개인들이 십만, 백만, 천만, 억, 십억, 백억, 오백십삼억 손실 봤다고 이렇게 지금 확정 손익. 예, 누가, 누가 다 벌어갔어요? 기관이랑 외국인이 싹쓸이해 갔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예, 개인들 오백십삼, 예, 십만 단위니까 오백십삼억이라고 그냥 읽을게요. 예, 맞는지 안 맞는지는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자, 만기날 지금 이렇게 됐어요. 예, 아시죠? 자, 그러니 주식을, 예, 공부를 해야 됩니다. 예, 참고로 저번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대구에 <clears throat> 어떤 동네에 아파트가 있습니다. 칠억이래, 칠억. 예, 칠억인데 삼억 정도 대출을 받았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지금은 오십 년짜리 상한이 없어졌어요. 예, 오십 년짜리. 예, 요거. 예, 저 때는 삼십 년짜리, 이십 년짜리 있는 걸로 알았는데 대출이 오십 년짜리가 생겼나 봐요. 예, 이게 원금인데 예를 들어 이, 저 삼억을 대출 받았는데 이자가 사억이래. 예를 들어서 제가 알아듣기 쉽게. 예, 지금 이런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 여러분들께서 부동산도 위험하고 주식도 위험해요. 그래서 내가 좀 잘 못한다 이러시면, 음, 그냥 곱버스 레버리지를 그냥 내가 돈이 생길 때마다 내가 한 오십만 원 생겼어요. 그러면 곱버스 이십오만 원 사고 레버리지 이십오만 원 사고 그냥 적금 넣듯이 그냥 계속 사 모아요. 그러면 언젠가 주식이 쭉 폭락을 할 때가 있을 거 아니야, 언젠가. 그리고 또 다시 이렇게 올라가겠지. 그죠? 음. 주식이 영원히 내려가지 않고 영원히 올라가지 않고, 우리나라 주식은 그렇잖아, 그죠? 음. 이거 제가 이거 들었는데, 야, 이거 맞벌이 안 하고는 이거 갚을 수가 없어요. 택시 손님들끼리 이야기하는 거 제가 들었는 거예요. 오십 년 상한이래. 이거 내놔도 이 칠억짜리 아파트인데, 예, 일억 마이너스 일억 오천만 원 돼 있답니다. 지금 음, 아파트 시세가 오억 오천 돼 있대요. 오억 오천. 예, 이억 가까이 빠졌대 지금. 급, 급, 급매는 한 일억 팔천 밑으로 지금 따, 예, 이런 상황이에요. 예. 그죠? 이런 지금 상황입니다. 부동산도. 예, 그러니까 조심하시고, 예, 그 티비에 보면 맨날 수익 나는 것만 이야기하잖아. 이거 믿지 마요. 예, 저 다 해봤어요. 이거 회원 가입해가지고 다 해봤는데 결국 여러분들 학원, 학원을 차리면 태권도 학원이라고 치고, 예, 뭐 수학 학원, 영어 학원, 예, 원생을 모집하잖아. 원생. 원생을 모집하죠. 예, 요즘 태권도 학원이 십칠만 원이라고 하네. 예, 백 명 모으면 백, 천칠백만 원이잖아. 그죠? 음. 한 이백 명 모으면 얼마예요? 삼천사백만 원이죠. 예, 삼천사백만 원. 음. 자, 지금 이런 시대예요. 이런 시대. 예, 그러니까 결국 투자가, 예, 학원 쪽으로 지금 이제 이야기를 했는데, 예, 이게 무슨 이야기냐면 회원 방송 모집은 이 수익이 주 수익이야. 예, 이 수익이. 투자해서 수익 내는 것보다 백 명 모으면 한 달에 천칠백만 원, 만약 이십만 원씩 받으면 이천만 원 들어오는 거야. 음. 그죠? 만약에 한 삼백 명이 회원가입을 했어. 육천만 원이 들어오는 거야. 여기서 물론 세금 내고 뭐 내고 뭐 내고 하면 뭐 크게 봐서 반 타작해도 삼천 남는 거지. 예, 이 수익이 만만치 않죠? 예. 그러니까 이걸 마이크 잡고 맨날 떠드는 거지. 음. 맨날 금리가 어쩌고 뭐가 어쩌고 어쩌고 저쩌고 들어봐도 맨날 같은 소리야. 작년에 했던 소리, 오 년 전에 했던 소리, 앞으로 오 년 뒤에 했던 소리, 맨날 가, 그 얘기가 그 얘기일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공부를 해야 돼. 음, 공부 안 하면 안 된다. 그래서 저는 제 나름대로 기준을 잡아가지고 이십 선이 이렇게 오일선이 N자로 이거 돌파하면 이제 곱버스 일단 안 하는 거지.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이십 선이 이렇게 돌파하면, 육십 선을 이렇게 돌파하면 이때는 곱버스 하면 안 되는 거지. 음, 그죠? 자, 이런 식으로 각자마다 살아남으세요. 예, 결국 자금이 있어야, 예, 자금이 있어야 내가 살아남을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이번에도 만약에 얘가 이 그림이 진짜 구십칠 년도 그림처럼 나온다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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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보이시죠? 예, 요걸로 대응을 했었는데, 이 보시면 육십에 대해서 이십이 이렇게 밑으로 쭉 빠졌잖아. 이렇게. 예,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틀지 말고 여기서 그냥 계속 내리꽂았다면, 예, 이렇게, 이렇게, 예, 이 이백사십 밑으로 지금 다 이렇게 아, 아무튼 예, 현재 상황은 이렇습니다. 예, 월봉, 월봉 보겠습니다. 월봉, 월봉 빨간색으로 바뀌었네요. 월봉 시가 이천오백육십육에서 현재 빨간색 바뀌었고, 연봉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봉 이천육백사십오. 예, 위아래로 지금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예, 힘든, 힘든 위로 가면 또 때리고 밑으로 가면 끌어올리고, 예, 다 죽는 거지. 예. 자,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